안녕하세요. 오늘은 진돗개 찰리의 일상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 년 전 우리 가족이 된 이후로 찰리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한답니다. 찰리가 우리에게 어떻게 왔는지 궁금하신 분은 위의 인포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찰리를 영국에서 분양받았을 때 필요했던 것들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유럽, 특히 독일은 반려동물에 대한 규제와 의무가 강한 편입니다. 올해 예전보다 더 강력한 새로운 법이 만들어졌는데 다음 기회에 이것에 대해서도 알아보기로 해요. 이렇게 한없이 저곳을 쳐다보는 것이 찰리의 취미인 것 같아요. 오늘은 부활절 계란을 찾는 누나 형을 따라다닙니다.
Gesehen.
또 하나를 발견한 형을 따라 함께 확인하네요.
Diesen Osterhasen hast du schon?
누나의 것도 궁금합니다. 잃어버렸던 찰리의 공을 발견했네요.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씨와 상관없이 언제나 산책을 시켜야 해요. 가끔은 누나나 형아와 단둘이, 또 가끔은 온 가족이 다 함께 하죠. 오늘같이 날씨가 좋을 때는 더 행복해집니다. 산책길에 못 보던 것이 있네요. 들여다보니 알록달록 그림이 그려진 돌멩이가 있었어요. 직접 칠한 돌 하나 넣고 다른 하나를 가져가면서 힘든 코로나 시간을 서로 연대하면서 잘 견디자는 의미인 것 같아요.
찰리도 새로운 냄새를 맡으며 정보 교환을 하네요. 코로나 이전 오전 시간은 엄마와 단둘이 보냈던 찰리의 하루 루틴. 그 바뀐 일상에 제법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형아 누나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 좋은가 봅니다. 내 핸드폰 첫 화면을 장식했던 아기 찰리, 가끔은 다 큰 녀석 같기도 했죠. 찰리의 지난 몇 년간의 시간들을 함께 보실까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분양받을 때 필요했던 서류들을 소개해 볼게요. 영국 breeder 맥여사에게서 받은 서류들입니다.
진돗개를 키울 때 주의해야 할 점 등 여러 정보가 들어있는 마패입니다. 찰리의 식별번호가 적혀있는 서류이고요. 이 마이크로칩은 찰리의 목 뒤쪽에 심어져 있습니다. 임시로 발급된 찰리의 조상에 관한 정보입니다. 찰리의 엄마 아빠부터 부모의 부모의 부모까지 사 대의 이름이 적혀있는 임시족보인데 찰리의 이름까지 실린 오 대 족보는 나중에 우편으로 받았어요. 분양 전 영국에서 맞았던 백신 내용이 적혀있는 접종 수첩입니다. 영국에서 분양될 때 꼭 필요한 서류입니다. 찰리의 보호자가 영국의 breeder 맥 여사에서 우리에게로 바뀌었다는 증명서입니다. 찰리의 개별 정보들이 명시되어 있는 서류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찰리의 여권. 이 여권 없이는 영국에서 출국도 독일로의 입국도 불가능하죠. 앞으로 계속 사용하게 될 백신 접종 수첩도 함께 있어요. 찰리가 다니는 동물병원과 담당 수의사님 아주 친절하시죠. 독일의 반려견은 보험도 들어야 하고 세금도 반드시 내야 합니다. 요즘은 한국의 강아지들이 해외로 입양 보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강아지를 입양하기 위해 알아보던 육, 칠 년 전은 지금과는 상황이 많이 달랐답니다. 특히 우리가 원하는 진돗개를 한국에서 데려올 수 있는 방법은 없었지요. 지금은 사람들의 많은 관심과 노력 덕분에 해외로의 입양이 많아져서 참 다행입니다. 입양을 했건 분양을 받았건 한번 가족이 된 아이는 식구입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버림받은 반려동물들의 안타까운 사연들을 알려주더라고요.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마음씨 좋은 주인을 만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아이들도 있다는 사실이 그나마 다행입니다. 사실 반려동물을 키운다는 것은 생활의 많은 부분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예전엔 가고 싶을 때 바로 갔던 짧은 여행이나 박물관, 미술관도 쉽게 갈 수가 없지요. 찰리의 안전을 생각해서 미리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야 하니 즉흥적인 여행은 거의 불가능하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야 하는 휴가는 꿈도 못 꿉니다. 오랫동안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너무 미안하고 불안해서 아이들 포함 모두 동의한 사항이지요. 코로나가 끝나면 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여행 계획을 세워봐야겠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독일의 네벨이었습니다.